안녕하세요. 아무거나 드로잉입니다. 여러분, 그림을 잘 그리고 싶어서 선 연습도 하고 명암 연습도 하고 모작도 하고 정말 열심히 하는데도 이상하게 실력은 잘 안 느는 느낌 받아본 적 있으시죠? 음, 분명히 시간은 썼는데 결과는 제자리인 느낌. 사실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림의 기초라고 착각하는 것부터 잘못 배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그림의 기초라고 하면 이런 걸 떠올립니다. 선연습, 명암연습, 투시원근법, 해부학 등. 물론 이런 연습 과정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것들은 기초 위에 얹는 기술이지 진짜 기초가 아닙니다. 음, 예를 들어 집을 지을 때 타일, 페인트, 가구부터 배우는 것과 똑같은 상황인 것인데요. 그래서 아무리 연습해도 그림이 안정되지 않고 늘지 않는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 모든 그림의 진짜 기초는요, 바로 이것입니다. 덩어리를 보는 눈. 선을 잘 긋는 사람도 명암을 잘 넣는 사람도 사실은 덩어리를 정확히 보고 있기 때문에 잘 그리는 것입니다. 이걸 모르면 우리는 계속 선으로 그림을 그리고 선으로 형태를 설명하려고 하게 될 것인데요. 그런데 그림은요, 선으로 만들어지지 않고 덩어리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의자에 앉아있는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눈만 먼저, 코만 먼저 보게 되진 않죠. 빛과 그림자로 나뉜 전체 형태를 인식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덩어리를 보는 눈입니다. 그런데 종이 위에서는 갑자기 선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림이 평평해지고 딱딱해지고 어색해지는 것인데요. 선을 따라 그리는 순간 우리는 입체를 잃어버리게 되죠.
사과를 그릴 때도 동그란 선을 그리는 게 아니라 공을 하나 그린다는 느낌. 얼굴을 그릴 때도 눈, 코, 입을 그리는 게 아니라 큰 덩어리 위에 작은 덩어리를 얹는 느낌. 이 시각이 생기는 순간 그림 실력이 눈에 띄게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큰 대리석 뭉치를 조금씩 깎아가면서 형태를 완성하게 되는 조각을 생각해보면 이해가 쉬울 것인데요. 처음에는 덩어리였던 것이 중간 단계를 거치고 점점 세밀한 단계까지 작업이 진행이 되면서 입체적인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덩어리를 보는 눈은 전체의 구도를 잡을 때 직접 자로 재거나 하지 않아도 가늠하면서 어느 정도 균형 있는 형태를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연필로 그릴 때보다 펜으로 그릴 때 훨씬 더 어렵게 느낀 적 있으시죠? 지우지도 못하고 선 하나하나가 그대로 남고 그래서 더 긴장되고 더 망설여지곤 합니다. 어, 사실은요. 펜 드로잉이 어려운 진짜 이유는 선이 어려워서가 아니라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가 덩어리를 보지 못한 채 선을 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연필은 지울 수가 있어서 대충 선을 그어도 괜찮은데요. 하지만 펜은 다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펜 드로잉을 할 때 선을 최대한 정확히 그리려고 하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선을 정확히 그리려고 할수록 그림은 더 딱딱해지고 어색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덩어리를 파악하지 않은 상태에서 선부터 긋기 때문입니다. 덩어리를 보고 있는 사람은 선을 긋는 게 아니라 대상의 전체를 파악하면서 선을 얹습니다. 이 차이가 펜드로잉 실력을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선으로 그리는 사람은 윤곽선을 먼저 찾고 그 안을 채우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림이 단조롭고 평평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밀도감이라고 하죠. 이 밀도감 또한 많이 떨어지는데요. 한마디로 완성도가 낮은 그림이 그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덩어리로 보는 사람은요, 처음부터 이 사물이 어떤 입체인지 보고 그 입체의 흐름을 따라 선을 찾습니다. 그래서 선이 많지 않아도 입체가 살아있습니다. 펜 드로잉에는 색도 없고 부드러운 그라데이션도 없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명암으로 덩어리를 표현해야 하는데요. 해칭, cross hatching, 선밀도, 이 모든 기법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어둡게 보이게 하기가 아니라 덩어리가 느껴지게 하기인데요. 또한 펜은 지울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더 많이 보고 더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펜 드로잉을 제대로 배우면 관찰력이 폭발적으로 좋아지고 덩어리를 보는 눈이 빠르게 성장하는데요. 펜으로 그리는 그림은 사실 선을 연습하는 도구가 아니라 눈을 훈련하는 최고의 도구입니다. 앞으로 펜으로 그림을 그릴 때 이렇게 바꿔보세요. 선을 예쁘게 긋는 연습이 아니라 이 선이 어떤 덩어리를 설명하고 있는지 계속 생각하면서 그려보는 것입니다. 컵을 그릴 때도 건물을 그릴 때도 지금 나는 선을 긋고 있는지 아니면 덩어리를 설명하고 있는지 이 질문 하나만 해도 그림 실력이 한층 상승하게 될 것입니다. 잘 그리는 사람들의 펜 드로잉을 보면 선이 자유롭고 과감하고 망설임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요, 선을 믿는 게 아니라 덩어리를 믿기 때문입니다. 이미 머릿속에서 입체가 보이기 때문에 선은 그냥 따라가는 것뿐이죠. 펜 드로잉이 어려웠던 이유는 실력이 부족해서도 선을 못 그어서도 아닙니다. 아직 덩어리를 보는 눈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이제부터 연습의 방향을 조금만 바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을 얼마나 반듯하게 긋는지, 명암을 얼마나 부드럽게 넣는지 보다 지금 내가 보고 있는 대상이 몇 개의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는지 이걸 먼저 찾는 연습을 해보는 것입니다. 음, 예를 들어 컵 하나를 보더라도 손잡이, 몸통, 입구를 따로 보지 말고 큰 원기둥 하나, 거기에 붙은 작은 덩어리 하나, 이렇게 단순하게 나누어서 보는 것인데요. 어, 그리고 그 덩어리에 빛이 닿는 면과 그림자가 지는 면을 먼저 구분해 보는 것입니다. 선을 긋기 전에 이미 머릿속에서 입체가 완성된 상태, 이 상태가 되면요, 펜을 들었을 때 망설임이 정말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왜냐하면요, 이제는 어디에 선을 그어야 할지 고민하는 게 아니라 이미 보이는 덩어리를 어떻게 설명할지만 생각하면 되기 때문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그림은 선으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덩어리를 보는 눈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음, 이런 그림 습관은요, 여러분의 그림 연습 방향을 완전히 바꿔줄 것인데요. 오늘부터 펜을 들기 전에 먼저 덩어리를 찾는 연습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그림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